범죄 수익 은닉이 형량 가중 사유가 되나요? 범죄 수익 은닉은 단순한 범행의 결과물을 보관하거나 사용한 것과 달리 범행의 수익을 적극적으로 숨겨 수사기관의 추적을 어렵게 하는 행위로 법적으로 별도의 범죄로 처벌되며 기존 범행의 중대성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범죄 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은 은닉, 변형, 이동, 위장 등 다양한 형태의 은닉 행위를 포괄적으로 규정하며 조직적 계획적일 경우 가중처벌 사유가 됩니다. 실무에서는 원 범죄와 은닉 행위가 모두 입증되면 병합 심리되어 양형 시 형량이 크게 높아질 수 있고 범죄 수익을 해외로 송금하거나 제3자를 통해 세탁한 경우는 국제 공조수사와 연계되어 형사적 부담이 배가됩니다. 대응 전략으로는 수익의 출처와 사용처를 투명하게 소명하고 은닉 의도가 없었음을 입증하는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사 초기 단계에서 계좌거래 내역, 재산 변동 자료 등을 신속히 제출하면 의도성 부인에 도움이 되며 이미 일부 수익이 회수된 경우 이를 적극적으로 법원에 알리는 것이 감형 가능성을 높입니다. 특히 조사 과정에서 모순된 진술이나 불필요한 부인으로 신빙성을 잃으면 형량 가중이 불가피하므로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통해 진술 방향과 증거 제출 순서를 전략적으로 설계해야 합니다.